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대통령, 희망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을 맞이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호 3번 안철수에게 여러분 내일 꼭 투표해 줄 것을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직 국민만을 보고 가겠습니다. 오직 국민 속으로 가겠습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금천구 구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새롭게 새로운 대한민국을 맞이할 시간입니다. 오직 국민만을 위해 안철수 후보만이, 우리 공정한 사회 만들어주는 안철수 후보만이 할 수 있습니다. 부정도 부패도 특권층도 없는 공정한 사회 대한민국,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금천구 국민 여러분, 간곡히 간곡히 호소합니다.
안철수, 안철수, 대통령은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새로운 정치, 새로운 여러분들의 반드시 안철수 후보에게 투표하셔서 새로운 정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십시다. 반드시 안철수 후보에 투표해 주십시오.
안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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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미래준비 대통령. 예.
여러분, 저 19대 대통령 누굽니까? 수! 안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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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돈 따놓고 율동 내려놓고 율동 율동. 안철수입니다. 안철수.
제19대 대한민국 대통령은 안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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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국민을 위해서라면
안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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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연세 한번 해, 연세 한번 해, 위원장님.
안철수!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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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안철수, 기호 3번 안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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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차 산업 대통령 안철수, 안철수, 기호 3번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대통령! 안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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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네, 대한민국의 녹색 바람이 강풍이 태풍이 되어 그 강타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바람이 금천을 강타했습니다. 대한민국 19대 대통령은 안철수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선택으로 10시간 후면 대한민국 대통령은 안철수가 당선됩니다. 안철수 대통령을 연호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대통령 안철수, 안철수 대통령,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네, 대한민국의 녹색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당선돼 미래를 여는 첫 번째 대통령은 안철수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10시간 후면 우리는 안철수 대통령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위대하신 금천구민 여러분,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당선된 안철수 대통령을 환영해 주십시오. 내일이면 대통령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위원장님 연설하기 전에 안철수 한번 세 번 합시다. 시작! 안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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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안철수!
존경하고 사랑하는 금천구민 여러분, 국민의당 금천지역위원장 정두환 인사드립니다. 지난 22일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저희도 사랑합니다.
이제 낡은 것들과 결별할 시간입니다. 썩은 것들, 병든 것들 모두 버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갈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이제 부패를 버리고 특권과 반칙도 버리고 국정농단도 버리고 낡은 것들을 훌훌 벗어던지고 새로운 미래로 나갈 시간입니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지난 70년 적폐, 권위주의 정부, 패거리 정치, 영남, 호남 지역 갈등 정치, 진보, 보수, 이념 대결의 정치 모두 버리고 미래로 가십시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우리는 제왕적 대통령제가 어떤 모습인지 너무나 처참하게 오랜 세월 보았습니다. 노태우 대통령 측근이 구속되고, 김영삼 대통령 아들이 구속되고, 김대중 대통령 아들이 구속됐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형이 구속되고, 이명박 대통령의 형이 구속되고, 그리고 지금 최순실 측근뿐만 아니라 대통령 본인이 구속되는 정말 참혹한 현실을 맞이했습니다. 더 이상은 보고 싶지 않습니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낡은 낡은 정치 이제 끝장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이 나라의 진정한 주인이신 금천구민, 서울시민, 국민 여러분, 여러분의 힘으로 과거를 끝장내 주십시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이제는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섬길 줄 아는 정치, 위에 있는 보스의 눈치가 아니라 국민의 마음을 어떻게 달랠 건지, 어우를 것인지, 어디가 부족한지, 어디를 채워야 할 건지, 어디가 막혀 있는지 찾아내서 다가가는 정치, 감싸주는 정치, 그래서 국민이 행복한 그런 정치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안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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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미래를 준비해온 안철수입니다.
그 누구보다 깨끗하게 살아왔습니다. 안철수는 정직합니다. 안철수는 거짓말을 못합니다. 안철수는 유능합니다. 안철수는 부패할 이유가 없습니다. 안철수는 재벌로부터 완벽히 자유롭습니다. 안철수는 정치적 빚이 없습니다. 안철수는 개혁의 이름입니다, 여러분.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재벌을 개혁하고 검찰을 개혁하고 정치를 바꿀 사람 안철수입니다.
안철수!
여러분이 정치를 배우지 말고 정치를 바꿔달라고 불러낸 사람 누굽니까?
안철수! 안철수!
분열된 이 나라 통합으로 끌고 갈 새로운 지도자 누굽니까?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과거를 끊고 미래로 나갈 새로운 지도자 누굽니까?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이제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이미 지난 4일 5일 여러분의 진정한 뜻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 전국적으로 녹색 돌풍이 태풍이 되어 불어올라오고 있습니다. 5월 9일 내일 우리는 같이 확인할 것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선포할 것입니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는 개혁 공동정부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유승민을 경제부총리에, 심상정을 노동부 장관, 저녁이 있는 삶 손학규, 대륙으로 가는 길 정동영, 정의로운 복지국가 천정배, 다른 당에 있어도 좋습니다. 원희룡, 남경필, 김부겸, 이제 새로운 대한민국 유능하고 깨끗한 지도자들로 정말로 유능한 정부를 구성해서 국민 여러분께 온전히 봉사하는 새로운 내각을 내일 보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는 통합입니다. 함성으로 화답해 주십시오. 안철수는 개혁입니다. 안철수는 혁신입니다. 크게 외쳐주십시오. 안철수는 미래입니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는 희망입니다. 새로운 미래로 나갈 사람 안철수와 함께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볼륨 더 크게 그래. 튀어.
우리도 아름다운 세상을 하며 그 사랑 넘치는 후보를 뽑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나라 안철수 이루어낸다. 기호 3번 강안철수 4차 산업 이뤄줄 유일한 후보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나라 우리 안철수 이루어. 멋지다 기호 3번 안철수, 안철수 국민을 위해서라면 내일을 위해 도전해가는 대통령이 될게요. 이긴다 기호 3번 안철수, 안철수 대한민국 위해서라면 내일을 위해 도전해가는 기호 3번 안철수.
안철수!
기호 3번 강안철수 4차 산업 이뤄줄 유일한 후보 사랑과 나라 우리 안철수 이루어낸다.